오늘도 잊지 않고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려보고 있는 크립토 마토입니다. 나온 정보들 하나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미국 소비자 인플레이션 기대치가 소폭 하락하게 되면서 투자자들로부터 긍정적인 평가가 이뤄지고 있다라는 기사가 일단 나왔는데요. 내용을 살펴보시면은 미시건대 6월 소비자들의 12개월 인플레이션 최종 기대치가 5.3%로 5.4%에 비해 소폭 하락한 수치를 나타냈다라고 합니다. 자, 근데 문제는 전체 소비자 심리지수가 50으로 하락하면서 사상 최저치를 기록했다라는 것인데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가격이 천정부지로 계속해서 올라가니까 심리 상태가 좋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소비가 위축되게 되면서 경기 순환이 악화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는데, CNBC는 여기에 양념을 쳐가지고 이야기하기를 전체 소비 심리 지수가 사상 최저로 하락한 것은 부정적 뉴스이긴 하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플레이션 기대치 하락을 긍정적으로 평가했다라고 전했습니다. 자, 과연 인플레이션율이 사람들이 기대하는 것만큼 쉽게 떨어질 수 있을 것인가? 일각에서는 인플레이션율이 공급을 통해서 내려오는 것이 아니라 소비자들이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가격이 너무 올라가지고 소비가 위축돼가지고 가격이 떨어질 수 있다라는 예측을 하기도 했었는데요. 그만큼 생활 물가 전 세계적으로다가 살벌하게 치솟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는 벨기에 쪽에서 생활 물가에 관련된 시민들의 시위 영상을 잠깐 보여드렸었는데요. 에콰도르는 더 심하겠죠. 에콰도르 같은 경우도 생활물가 상승 그리고 락다운에 따른 피해 때문에 분노한 시민들이 거리로 뛰쳐나왔다라고 합니다. 근데 방송은 당연히 안 되고 있죠. 전 세계로 퍼져나가고 있는 시민들의 분노. 이런 상태로 계속해서 물가 상승이 일어나게 되면서 사람들이 빈곤이 더해져 가게 된다면 이와 같은 시위가 전 세계적으로 그리고 서방 국가에까지 퍼져나가게 되지 않을까라는 우려를 한번 가져봅니다. 자, 한편 미국 증시 같은 경우는 앞에서 나왔었던 데이터가 긍정적이었던 탓일까? 사실 그렇게까지 긍정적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아무튼 일제히 상승하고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2%가량씩 상승하고 있는 미국 증시. 비트코인은 어떨까? 21,000달러에서 머물러 주고 있습니다. 이더리움 1,200달러, 그리고 이더리움을 동반한 여러 알트코인들이 기세를 높이고 있는 시장 상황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과연 오늘은 어떤 정보들이 우리들을 기다리고 있을지 하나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코인베이스 측에서 이야기하기를 다가오는 27일 첫 비트코인 선물 상품을 출시하게 될 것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코인베이스에서 출시하는 비트코인 선물 상품은 단위는 일단 100분의 1 비트로 이루어지게 될 것이며 결제는 미국 달러 CFTC 규제를 받는 상품이 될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CFTC 이름이 나와서 말인데요. 최근에 SEC와 CFTC가 공동으로다가 암호화폐에 대한 하나의 규정서를 만들기 위해서 협약 체결을 논의하고 있다라고 게리 겐슬러 북어대가리가 밝혔습니다. 계속해서 암호화폐 규제에 관한 목소리가 높아지자 이제 나와바리를 갈라가지고 이제 누가 뭘 관리할 것인가를 확실하게 나누고 암호화폐들이 증권인지 상품인지를 명확하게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겠죠. 그냥 SEC가 암호화폐 업계에 대해서는 손을 좀 뗐으면 좋겠는데 욕심쟁이가 그럴 리가 없습니다. 일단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CFTC 쪽에 넘기고 회의를 시작하는 것이 어떨까? 그리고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까지 일사천리로 이루어질 수 있기를 한번 희망을 해봅니다. 자, 다음으로는 돈 내놔 언니 아크인베스트. 항상 목소리가 컸었는데 최근에 주식 하락을 통해 가지고 타격이 심했나 봅니다. 쏙 들어갔죠. 그랬었던 아크인베스트가 6월달 들어가지고 GBTC 무려 9만 주를 매각을 시켰다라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GBTC의 역프가 좀 줄었다. 이것을 희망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볼 수 있을까요? 돈나무 언니에서 돈을 다 털려버린 언니로 전락하고 있는 아크인베스트 관련된 소식이었고, 다음으로는 이 3위고래 어제 또 그새를 못 참고 비트코인 255개를 축적을 했다라고 합니다. 일단 샀으니까 애지간하면은 좀 차분하게 비트코인 산 것 좀 한 몇 년만 들고 있어 봐라. 이어서는 약간 불안불안한 소식 한 가지가 있는데요. 블룸버그에서 이야기하기를 자, 비트코인 채굴자들이 대출이 그렇게 많다라고 합니다. 40억 달러에 달하는 비트코인 대출을 채굴자들이 끼고 있는데 비트코인 가격이 떨어지면서 리스크가 커져가고 있다라는 것이겠죠. 기사를 봤을 때 채굴자들이 담보로 잡히고 있는 것은 비트코인과 채굴기들으로 생각이 되는데요. 비트코인 가격뿐만 아니라 채굴기 가격 역시 47%가량 하락한 상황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됐을 때 채굴 회사의 대출이 담보율 부족에 따른 디폴트 위험에 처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아주 그냥 연쇄적으로다가 위기가 계속해서 발생하고 있는 상황, 이를 잘 헤쳐나갈 수 있어야만 되겠는데 그러려면 당연히 비트코인 가격이 힘을 좀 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에서 역 헤드앤숄더가 나오면서 사람들의 주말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져만 가고 있다라고 하는데요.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가까스로 뚫고 나온 상황이고 이더리움은 비교적 강력하게 뚫고 나온 상황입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이 이더리움을 따라가게 되지 않겠느냐, 계속해서 반등 가지야를 사람들이 외치고 있는 이런 상황 속에서 페라스와이 분석가는 다음과 같은 글을 남겼습니다. 지난 며칠 동안에 이 반등을 노리고 반등 나오면 팔려고 수천 개의 비트코인이 거래소들로 몰려 들어갔었다. 조만간에 큰 하락이 다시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수익 중이라면은 수익 실현을 꼭 하는 것이 맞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자, 과연 세력들은 비트코인 반등에 찬물을 끼얹어 버리고 말 것인가? 트레이더 SG라는 분석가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다가 비트코인이 쌍바닥을 찍으면서 반등하게 될 것이다. 한번 하락이 더 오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었고요. 이 양반뿐만 아니라 블런츠 smart contract 분석가도 굉장히 유사한 관점을 공유를 했습니다. 좀 더 높은 저점이자 쌍바닥, 마찬가지로 좀 더 높은 저점이다 쌍바닥 19,000달러 구간까지 비트코인이 한번 떨어진 다음에 그때부터 지대 반등을 한번 보여줄 수 있지 않겠느냐. 과연 지금 현재 나오고 있는 역 헤드앤숄더는 함정인 것일까? 비트코인은 떨어지게 되고 말 것인가? 일단 거래소로 최근에 많은 비트코인이 몰려들었다라고 하니까요. 주의를 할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또 다른 분석가 역시 이런 식으로다가 쌍바닥 한번 노려보자 라고 이야기가 되고 있는 상황 속에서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라고 볼 수가 있는 200주 MA까지 일단 올라가는 것이 급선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그러려면 가격이 일단 22,500달러까지 상승을 해줘야만 된다라고 합니다. 지금 현재 모습의 비트코인은 좀 비실비실 약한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데요. 일단 오늘 미국 증시가 상승 중에 있기 때문에 주말 동안에 과연 이대로 쭉 반등할 수 있을 것인가, 아니면은 떨어지면서 쌍바닥 찍어주면서 다시 한번 탄력을 받아가지고 올라가게 될 것인가. 일단은 최종적으로는 반등으로 의견이 기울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는 역시 굉장히 불안불안한 상황. 주말 동안에 비트코인의 움직임 예의주시하면서 지켜보도록 하겠는데, 근데 또 주말이지 않습니까? 주말에는 마음 편하게 좀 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어서는 기타 소식들을 또 안 볼 수가 없겠는데요. 지금 3AC 관련해가지고 여러가지 소식들이 업데이트가 되고 있는 가운데 여러 암호화폐 거래소들이 전체적으로 직원을 해고하는가 하면은 이 출금을 금지시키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어가지고 인상을 찌푸리게 만들고 있습니다. 코인플렉스라는 거래소가 극단적인 시장 상황을 이유로 고객들의 출금을 중단한다라고 밝힌 가운데, 야, 니네 이거 3AC랑 연관이 있는 거 아니야? 라는 의혹이 제기되자 일단은 본인들은 3AC랑은 연관이 없다라고 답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누가 연관이 있는 것으로 드러났느냐? 바로 한국의 델리오. 이 델리오가 3AC랑 38,000여 개의 비트코인을 포함한 600억 달러 상당의 계약을 과거에 체결한 바가 있다라는 것이죠. 해당 계약이 이번 달에 있었습니다. 그렇게 오래된 일도 아닌데요. 한마디로 3AC가 파산나기 직전에 이런 계약이 나왔었다라는 것인데, 내용을 좀 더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델리오는 이번 계약을 통해서 블록파이와 3AC로부터 비트코인, 이더리움, 테더를 공급받고 있으며 향후 해당 자산으로 델리오 내 예치 렌딩 취급 자산을 확대하고 예치 및 대출 한도를 높이는데 활용할 계획이다라고 밝혔는데, 지금 3AC 같은 경우는 파산 직전이고 블록파이 같은 경우는 그래도 다행인 것이 FTX로부터 자금을 수혈을 받아가지고 안정세를 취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자, 아무튼 델리오 3AC랑 계약을 맺었는데 3AC 사태가 델리오에 어떤 여파를 미치게 될 것인지 일단은 좀 주의하면서 지켜보셔야 될 것 같고요. 다음으로는 위메이드의 장현국 대표가 6월 월급 전액으로 위믹스를 매수했다라는 소식이 나오기도 했었다라고 하는데 사람들의 반응은 신통치 않습니다. 신뢰를 완전하게 잃어버린 위메이드. 다음으로는 엑시 인피니티 로닌 브릿지 재개통을 하면서 피해자들에게 보상까지 해준다라는 소식을 전하면서 15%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다라고 합니다. 다음으로는 유명 가수죠. 미국의 스눕독과 에미넴이 공동으로다가 앨범을 발표했는데 해당 뮤직비디오에서 원숭이 NFT 캐릭터들이 활용이 되면서 다시 한번 주목을 끌었었다라고 합니다. 자, 이 두 가수가 원숭이가 되어가지고 최근에는 원숭이 두창인지 원숭이 아구창인지 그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나르는 원숭이들. 자, 아무튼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암호화폐 업계의 여파가 대중미디어에 열심히 영향을 끼치고 있다라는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부디 오늘 내일 편히 쉬실 수 있기를 바라고요. 쉬시는 동안에 광고 영상 재생 한 편이라도 해주신다라면 제 채널이 살아남는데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다음에 또 새로운 소식 가지고 인사를 드릴게요. 안녕히 계십시오.